영업은 효율적으로 하는 거예요. 세일즈 성공의 첫 단추는 가망고객 발굴이에요. 강조하자면 가망고객 발굴은 세일즈 성공의 시작이자 끝과 같아요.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가망고객 발굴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장님 코끼리 만지기라는 비유가 있습니다. 장님이 코끼리의 상아를 만지면은 코끼리는 딱딱한 뿔하고 똑같은 거예요. 장님이 코끼리의 다리를 만지면은 아주 거대한 기둥 같은 게 코끼리가 될 거고, 장님이 코끼리의 몸통을 만지면은 큰 장벽이 코끼리일 거고, 꼬리를 만지면 길다란한 채 같은 게 코끼리다라고 장님은 생각할 거예요. 어쩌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영업 방법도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 영업을 하면서 보고 듣고 경험한 것, 여러분들이 해왔던 게 영업의 전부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가망고객을 발굴하는 방법도 마찬가지예요. 이 패러다임을 깨야 돼요. 장님 코끼리 만지듯이 시장을 보지 말고 코끼리의 전체 형상을 봐야 돼요. 눈을 크게 뜨고 가망고객 시장의 전체 형상을 먼저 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가망고객 발굴을 시장 개척의 개념으로 인식하면 활동 범위가 넓어지고 다양한 접근 방법을 찾을 수가 있다. 내가 강조하는 개척이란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적극적 능동적 행동을 말한다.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행동을 개척이라고 저는 정의를 합니다. 만날 사람이 없다라는 수동적인 자세에서 만날 사람을 만든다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자세로 행동을 바꿔야 된다. 그리고 시장을 여섯 개의 영역으로 세분화를 해야 돼요. 연고시장, 소개시장, 단체시장, 특화시장, 에스엔에스 시장, 도립시장으로 여섯 개의 시장으로 구분을 해서 그 시장에 맞는 개척 방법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각 시장별 개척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연고시장이에요. 연고시장은 첫 시장, 퍼스트 마켓, 자연적인 시장, 내추럴 마켓이라고 부릅니다. 처음 시작하는 시장, 자연스럽게 형성되어 있는 시장이라는 뜻이다. 소위 말하는 학연, 지연, 현령 시장을 말한다. 연고시장을 개척의 개념으로 접근하면 엄청난 가망고객 시장이 열린다. 먼저 학연의 예를 들어보자. 저는 학교 다닐 때 조용히 지내며 공부만 했고 졸업 후에는 동창 모임에도 나가지 않아서 학연이 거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영업인이 있다. 과연 그럴까? 오늘 당장 장롱 속에 보관되어 있는 졸업 앨범을 펼쳐보라. 빛바랜 개나리 초등학교 앨범 속에서 어릴 적 친하게 지냈던 길동이의 사진을 보았다면 추억에만 젖지 말고 동창이나 친구들을 통해 수소문을 해보라. 서너 단계의 인맥만 거치면 누구든지 다 알 수 있는 초연결 사회다. 노력하면 충분히 길동이의 근황을 알 수 있을 것이다.
길동이가 부산에서 사업을 하고 있다는 정보를 알아냈다면 망설이지 말고 당장 전화를 하라. 전화를 통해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 다음에 만날 날을 기약하라. 그리고 부산에 출장 갈 일이 생기면 짬을 내어 길동이를 만나라. 만나면 당연히 옛날에 학창시절 이야기를 시작해서 그동안 살아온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이다. 그리고 각자 현재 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세일즈에 대한 이야기도 하게 될 것이다. 운이 좋으면 첫 만남에서 길동이가 고객이 될 수도 있다. 고객이 안 되어도 오랜만에 그리운 내 친구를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니 얼마나 좋은 일인가. 내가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이 글을 읽는 독자 중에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지만 못 본 지 삼십 년이나 지난 초등학교 동창에게 어찌 쏙 보이게 전화를 한단 말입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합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라면 당장 세일즈를 그만두고 다른 일을 찾아봐야 돼요. 세일즈는 확률 게임이다. 전혀 모르는 사람보다는 동창이라는 공감대가 있는 사람이 훨씬 구매 확률이 높다. 당연히 확률이 높은 효율적인 활동을 해야 된다. 그리고 당신이 전화를 할까 말까 망설이는 이 순간에 길동이는 다른 영업인에게 당신이 파는 상품을 구입하려고 고민 중일지도 모른다. 전화를 한 결과 길동이가 당신의 고객이 된다면 이것은 우연인가? 당연히 가망고객을 개척한 노력의 결과다. 운은 노력하는 사람에게만 생기는 선물이다. 이렇게 학연을 개척의 개념으로 인식하고 초, 중, 고, 대학 때 만난 친구나 선후배 등의 인맥만 발굴해도 꽤 많은 가방고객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같은 방법으로 다양한 지인 시장도 개척하고 사돈의 팔촌까지 통틀어 혈연 시장도 개척한다면 연고시장만으로도 수많은 가방고객을 발굴할 수 있을 것이다. 간혹 나는 연고는 하지 않고 개척만으로 성공했다 고 자랑하는 영업인을 만날 때가 있다. 여기서 개척의 의미는 전혀 모르는 사람을 말한다. 나는 정말 이런 영업인이 이해가 안 된다. 연고자에게는 상품을 권하지 않으면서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만 판매한다는 것이 과연 자랑인가? 이는 스스로 나는 이율배반적인 영업인입니다 라고 광고하는 것이나 다름없다. 내가 판매하는 상품이 정말 유익하고 내가 하는 일이 정말 가치 있는 일이라면 자신은 물론이고 가족, 형제, 지인에게 먼저 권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이것이 진정성이고 신뢰성이고 영업인의 도리다. 연고시장을 가장 잘 정의한 사람은 미국의 전설적인 영업왕 조 지라드다. 그는 고등학교를 중퇴한 후 구두닦이, 난로 수리공, 막노동 등의 직업을 전전하다가 서른다섯 살에 자동차 세일즈맨이 되었다. 똑같은 사람이지만 세일즈맨으로서의 그의 인생은 예전의 인생과 완전히 달라졌다. 판매왕으로 무려 십이 년 연속 세계 기네스북에 올랐고 자동차 명예의 전당에 헨리 포드와 함께 당당히 이름을 올린 최고의 영업왕이 되었다. 그의 성공 비결은 이백오십 명 법칙에 있다. 조 지라드는 우연히 결혼식장과 장례식장에 한 사람당 평균 이백오십 명 정도의 손님이 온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것을 이백오십 명 법칙이라고 명명했다. 한 사람의 영향력은 이백오십 명에게 미친다는 것이다. 이후 그는 한 사람의 고객에게 이백오십 명을 대하듯이 정성을 다했고 이에 감동한 고객들이 자동차 구입은 물론이고 수많은 가방 고객을 소개시켜 주어 결국 그는 세계 최고의 영업왕이 되었다. 어느 날 기자가 그에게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세일즈를 잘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자 그는 호주머니 안에 있는 수첩과 지불이 끝난 청구서만 있다면 누구든지 최고의 영업인이 될 수 있지요 라고 대답했다. 호주머니 속의 수첩은 연고시장을 말한다. 우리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자이든 타이든 수많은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살아왔다. 휴대폰에 저장된 전화번호가 그 증거다. 세일즈를 잘하고 싶다면 먼저 그들에게 이백오십 명 법칙을 대입해서 정성으로 감동시켜야 한다는 것이다. 지불이 끝난 청구서는 거래관계를 의미한다. 우리는 일상에서 수많은 거래 행위를 하면서 살고 있다. 쇼핑도 하고 외식도 하고 취미생활도 한다. 그리고 이 모든 거래에는 경제적인 지출이 따른다. 유형의 상품이든 무형의 서비스든 그들의 상품을 구매했다면 내 상품도 적극적으로 권유를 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것이 상부상조의 정신이자 상거래의 원칙이다. 연고시장에 대한 조 지라드의 정의는 아무리 시대가 변해도 영업인의 가슴에 새겨야 할 불변의 진리다. 패러다임을 깨고 연고시장을 개척의 개념으로 인식하면 가망고객의 범위는 무한대로 커질 것이다. 영업은 효율적으로 하는 거예요. 나를 잘 알고 있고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에게 영업을 하는 게 효율적이에요. 우리나라 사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국물이 한 방울이라도 튕기면 그게 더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하씨를 만났다. 김씨, 이씨를 만난 것보다 하씨성을 가졌기 때문에 동성이기 때문에 더 유리한 거예요. 저는 고향이 마산이에요. 마산 사람을 만나는 게 대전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체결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동향, 동성, 동창, 지인, 혈연이 영업하는 데도 훨씬 유리해요. 당연히 효율적으로 유리한 쪽에서 영업을 해야죠. 문제는 마음의 문제예요. 연고에게 상품을 권유했다가 거절을 당했다고 해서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영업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연고라면 여러분들에게 다 상품을 사줘야 되나요? 그런 인식을 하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그건 도둑놈 심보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아는 사람이 상품을 권유하면 다 사줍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수많은 거절을 하잖아요. 지금 안 사면은 다음에 살 수도 있는 거고, 자기가 안 사면은 남에게 소개시켜줄 수도 있는 거고, 사지 않는다라면은 그냥 좋은 인간관계로 남는 거예요. 단지 나는 내 일을 효율적으로 할 뿐이에요. 결국 마음의 문제고 인식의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연고시장을 개척의 개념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면은 여러분들의 시장은 무궁무진하게 열릴 겁니다.